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가 하루 종일 오고 있습니다. 다른 지방은 어쩐가 모르는데 산에 갔다가 철수할 정도로 이 개체가 그 정일품인데, 정일품은 무늬가 참 이쁩니다. 뭐 무늬도 발색시킬 필요도 없고 선발로 이렇게 나와주니까 키우기가 한결 좋습니다. 커피 한 잔. 양촌리 커피. 집에서 여지껏 나무 접목하고 이제 난하고 조금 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정일품 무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무늬가 이쁘죠? 빗소리가 납니다. 위에가 하우스다. 빗소리 들리시나요? 양촌리 커피. 이 양촌리 커피라고 옛날에 그 전원일기에서 그랬던가. 믹스커피.
저는 원두 기계가 있는데 우리 집사람은 원두를 잘 먹던데 나는 써서 이렇게 달짝지근한 양촌리 오늘같이 비오는 날은 이렇게 양촌리 커피 한잔 하는 것도 좋습니다. 남은 오후 시간도 행복하시고 즐거움만 가득하시길 기원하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